아리아의 Posh Burger에 와 있습니다. 여기서 제가 시킨 유명한 버거는 truffle mushroom 버거, truffle mushroom 버거를 제가 오더를 했습니다. 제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. Truffle mushroom burger, onion rings, 그리고 아이스티.
Joseph?
Right here. 자, 제가 시킨 요리가 나왔는데요. 이게 자그마치 6만원가량 되는 햄버거입니다. 와, onion ring 사이즈가 엄청나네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안에, 와, 한번 보세요. 먹음직스럽죠? 안에 extra mushroom하고 onion, sauteed onion을 넣었습니다. 아리아에 오시면은 꼭 이 truffle mushroom 버거하고 onion ring을 한번 드셔보세요. 예술입니다. 예술. Wow. 맛있습니다.